필라테스 할 때 왜 다들 레깅스를 입을까요? 몸매 때문일까요? 스타일? 아니요. 사실은 전혀 다른 이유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운동할 때 속옷 뭐 입지 할 때 입는 스포츠 언더웨어 브랜드 리플러츠입니다. 제가 칠 년 동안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면서 회원님들이 레깅스를 왜 입어야 하는지 질문도 많이 들었고, 저도 매일같이 입어봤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운동 효과 확 올려주는 비밀을 알게 되실 거예요. 첫 번째는 몸의 정렬과 움직임이 눈에 잘 보여서예요. 필라테스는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근육을 정확히 써야 하는 운동이라 헐렁한 옷보다는 레깅스를 입으면 강사 입장에서도 정확한 피드백이 가능해요. 특히 그룹 레슨일 땐 회원님 한 명 한 명 세심하게 보기 어렵다 보니 레깅스를 입게 된다면 더욱 많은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활동성과 안정성 때문이에요. 레깅스는 몸에 밀착되어 있어서 스트레칭이나 롤링처럼 다양한 동작에서도 옷이 말리거나 걸리는 일이 적어서 활동성이 뛰어나죠. 특히 안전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헐렁한 바지는 기구나 소도구에 걸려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솔직히 레깅스 입어야 하는 거 알겠는데 입을 때 제일 신경 쓰이는 부분 다들 뭔지 아시죠? 저는 Y존과 팬티 라인이었어요. 보이면 민망한 그 부분. 저도 예전엔 레깅스만 입으면 정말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. 강사 시절에도 계속 거울에 비춰보게 되고 신경이 자꾸 쓰이니까 결국 수업에도 운동에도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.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운동할 때 신경 쓰이는 이 Y존 압박 해결하면 퍼포먼스가 확 달라질 텐데. 그래서 제가 직접 레깅스 전용 속옷을 만들게 되었어요. Y존이 드러나지 않게 설계된 보정 기능, 얇고 신축성이 좋은 소재, 무엇보다 운동에만 집중하게 해주는 편안함까지. 처음에 저 혼자 입었었는데 회원님들이 하나둘씩 입어보고 쌤, 이거 입고 하니까 운동할 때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요. 그 말을 듣고 확신이 생겼죠. 이 영상을 본 여러분도 이제 아셨을 거예요. 필라테스는 작은 감각에 집중해야 진짜 효과를 얻는 운동이라는 걸요. 그리고 레깅스 하나, 속옷 하나로 운동 퍼포먼스가 바뀐다는 걸요. 지금까지 운동할 때 괜히 자세가 흐트러진 것 같았던 분, 거울을 보며 자꾸 신경이 쓰였던 분, 운동 효과가 잘 안 나는 것 같았던 분들에게 말하고 싶어요. 운동의 본질에 집중하려면 먼저 내 몸이 편안해야 해요. 저처럼 고민하셨던 분들, 이 속옷 하나로 운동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직접 느껴보셨으면 해요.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, 여러분은 레깅스 입을 때 어떤 고민이 있으셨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그리고 제가 만든 레깅스 전용 속옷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자세한 정보 남겨뒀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. 다음 주에 또 찾아뵐게요.